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8월 1일 KBS 9시 뉴스입니다. 해양 생태계 보고 독도 바다의 속살은 지금 어떤 모습일까요? 김기훈 기자가 들여다봤습니다.
지난 2004년 생태계 보존지역으로 지정된 독도. 육지 인근에서는 볼 수 없는 독특한 생태계를 볼 수 있습니다. 이곳 독도 앞바다에 제가 직접 들어가 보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!
드넓게 펼쳐진 감태 군락지. 그 위를 자리돔대가 여유롭게 노닐고 있습니다. 하지만 작은 물결에도 경계심을 늦추지 못합니다. 해저 40m, 수중 동굴로 들어가자 혹돔이 바위 사이에서 손님을 반깁니다. 몸 한가운데 달 모양의 반점을 자랑하는 달고기. 건드리면 보라색 점액으로 바다를 물들이는 군소는 짝짓기에 한창입니다.
찬물에서 사는 생물하고 따뜻한 물에서 사는 그 수중 생물이 아주 조화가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.
하지만 선착장 인근 바다 밑은 사정이 다릅니다. 대형 중장비 타이어는 물론 버려진 각종 건설 폐자재를 볼 수 있습니다. 지난해 3월부터 일반인들의 관광이 허용되고 공사가 많아지면서 쓰레기가 늘고 있습니다.
상당히 물속에서 수거하는 데 어려움은 있었지만은 앞으로 이러한 쓰레기가 방치되어서는 안 되겠다고.
국내에서 가장 생태계가 잘 보존되어 있는 국토의 막내 독도. 반드시 지켜나가야 할 우리의 땅입니다. KBS 뉴스 김규영입니다.